네, 신지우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팔월 십일, 오래된 사건이죠. 일본 사이타마현 토다시라는 곳에서 대낮에 일가족 네 명이 사망한 채 발견됐어요. 하기와라라는 사람의 가족인데요. 하기와라가 서른일곱 살입니다. 집안 장남이고 아내와 열한 살 첫째, 여덟 살 둘째 아들을 낳았어요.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이었어요. 범인의 의도는 붙잡고 나서 물어봐야 되지만 사건 현장에서도 꽤 발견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그게 피해자 몸에서 나타나요. 많이. 일가족을 죽였다는 점에서 원한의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시신에서 이 정황이 나왔습니다. 둔기로 가족 머리를 다 내리쳐서 죽인 거예요. 특히 큰아들이 서른한 번의 공격을 받았고 두개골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형체가 없어요. 그런데 주변에 물어보니까 이 가족은 큰 원망을 살 사람들이 아니었대요. 거기에 하기와라 아내의 몸에선 정액이 나왔습니다. 남편 게 아니에요. 현장 수사 이틀째엔 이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하나 발견됐는데 장작이에요. 나무 쪼갠 거. 여기 피가 묻어 있었거든요. 특이하게 땔감으로 쓰는 장작이 흉기인 사건인 겁니다. 범인은 하기와라 가족과 아는 사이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경찰이 친척과 주변 회사 직원들을 만나볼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생각보다 용의자가 빨리 발견됩니다. 장남인 하기와라의 셋째 동생 하기와라 마사토라는 사람이거든요. 마사토를 용의자로 보는 이유가 뭐냐? 이 형제가 아버지 재산 상속 문제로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이 용의자로 지목된 마사토는 이 문제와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왜냐면 전과자예요. 집안에서 재산 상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을 때 감옥에 있었고요. 이번 사건 삼 개월 전에 출소했습니다. 나오자마자 재산 가지려고 바로 형제를 죽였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이러면. 그러자니 갈등의 시간이 좀 짧다는 거예요. 하지만 형의 아내에게 성관계를 요구한 정황이 있었다는 거죠. 아까 정액 나왔다고 했잖아요. 이게 혈액형이 그 당시에는 디엔에이 분석은 안 되니까 혈액형이 마사토와 일치했기 때문에 사건 내막은 자세히 모르더라도 죽은 여성 몸에서 남편 아닌 사람의 정액이 나왔다는 자체가 이미 범죄가 되는 겁니다. 혈액형이 같다고 마사토를 범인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충분히 유력한 정황은 되잖아요. 어떤 사람인지 좀 알아보니까 마사토가 어릴 때부터 이상 성욕이 있었대요. 성인이 돼서도 꾸준히 목욕탕을 훔쳐보거나 여자 속옷을 훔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형이 결혼하기 전부터 소개시켜준 형수가 될 사람 노리고 있었다는 거죠. 감옥을 왜 갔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은데 이것도 성범죄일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왜냐하면 형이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형수를 성폭행을 결국 했어요. 그런 적이 있습니다.
이 일로 하기와라가 아내와 자식들 데리고 본가 나와서 따로 살기 시작하는데 마사토가 출소하고 전국을 돌다가 형수를 또 만나고 싶어가지고 찾아온 거예요. 당연히 거절당하죠. 그러자 옆집에 들어가서 담벼락 너머로 형수를 막 들여다보면서 몰래 쳐댔고요. 그러다 성욕을 이기지 못해서 이번 사건을 저질렀다고 지가 밝혔습니다. 취조로 드러난 범행 과정이 이래요. 천구백삼십삼 년생으로 사건 당시 서른일곱이었던 마사토는 이틀 전 본가에 쌓아둔 장작을 들고 형인 하기와라의 집을 몰래 들어갔어요. 그리고 자고 있던 가족 네 명의 머리를 장작으로 내리친 뒤 의식 잃은 형수를 성폭행하는데 가족이 즉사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폭행 도중 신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차 다시 장작으로 내리치면서 두개골을 부쉈고 성폭행을 마저 했죠. 그런 뒤에 시신 뒷수습도 없이 그냥 집을 나온 겁니다. 이틀 뒤에 이 시신이 발견된 거예요. 경찰 조사 그래서 들어갔고 사건 이십 일 정도 지난 팔월 이십육일 부모와 떨어져서 잠적 중이다가 돈이 부족해지자 마사토가 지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경찰은 이미 다 예상했습니다. 도주자금 떨어지면 분명히 부모 찾을 게 뻔하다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기다리던 전화였거든요. 그래서 간단히 잡았어요. 마사토가 모든 혐의를 인정하면서 재판이 열리는데 갑자기 이 새끼가 물어보지도 않은 대답을 막 혼자 해요. 붙잡힌 것보다 형수의 고기를 먹지 못한 게 더 안타깝다는 겁니다. 미친 새끼가. 그러면서 사건을 저지르고 체포 전까지 또 다른 여성을 노리고 있었다는 점도 밝혀졌어요. 조사 기간에도 주로 이 새끼는 섹스 얘기만 합니다. 여자랑 막 이런 얘기들. 경찰이 취조가 안 되니까 너무 승질나가지고 네 머리에는 그거밖에 없니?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네! 이지랄 한 적도 있고요. 법원에서도 이런 새끼는 도저히 개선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했는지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사형 선고했고요. 마사토는 정신감정에서 의지박약, 감정을 못 느끼는 정신질환, 관음증, 페티시즘, 카니발리즘, 뭐 별 그지 같은 거 다 갖고 있어. 상당 수준의 정신병과 중증 이상 성욕자라는 게 밝혀집니다. 지도 문제라고는 생각했는지 항소를 포기했어요. 그러면서 재판 이 년 이 개월 만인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형이 집행됐죠. 이 새끼 뒤질 때 방송에서도 긍정적인 어감의 내용을 많이 보도했거든요. 뉴스라는 게 원래 감정을 자제하고 중립적인 상태에서 있는 그대로를 전달하는 데 목적이 있잖아요. 근데 심지어 일본에서 드디어 사형이 집행됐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어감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마사토 사건이 충격적이고 흉악한 개새끼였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아마 이때 잡히지 않았다면 추가 범행도 계획 중이었고 이상 성욕이라는 점에서 무조건 이건 연쇄살인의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건 내용이 짧죠? 여기까지인데 이 사건을 자세히 알아보려는 게 아니라 이상 성욕자의 감히 우리 같은 일반인 입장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살인사건을 설명하려고 그랬던 건데요. 연쇄살인은 성문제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의 욕망 실현, 충족이라는 개념인 거죠. 일차원적인 도파민에 중독된 이런 새끼들이라는 거예요. 또 다른 이상성욕자를 소개해 드릴 건데 사실 뭐 범죄자 새끼를 소개한다는 게 웃긴 말이지만 우리도 얼마든지 살면서 마주칠 수 있는 유형의 인간들이기 때문에 이 범행 과정을 알아두는 게 도움은 될 수 있겠죠. 그래야 미리 조짐을 느끼고 피하거나 대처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 사건도 알아볼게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가 도요나카시라고 합니다. 오사카 북쪽에 있어요. 여기 사는 스물다섯 살의 나가모토 미치코는 육 년째 히키코모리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게으른 게 아니고요. 정신적인 문제 때문이에요. 그래서 병원도 여러 번 입원해 봤지만 상태가 계속 나빠지면서 자살 충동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인간관계가 어렵고 무섭다는 이유 때문이었어요. 어릴 때 사정이 있던 건데 엄마 아빠랑 세 가족이거든요. 아빠의 가정폭력이 심했대요. 그래서 이혼하고 엄마랑 둘이 산 겁니다. 그러니까 집이 가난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야간 고등학교 다녔고 주유소 알바를 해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열아홉 살에 빠찡코에서 알바하다가 같이 일하는 할머니에게 전문용어로 태움이라고 하죠. 괴롭힘을 심하게 당했어요. 그래서 정신적 문제가 왔고 환청까지 듣게 됐다는 거죠. 이때부터 베란다에서 뛰어내리거나 연탄도 사면서 여러 번의 자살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막연한 충동적인 행동이었기 때문에 정확한 방법을 알지도 못했어요. 죽는 것도 사실 방법, 뭐 말이 이상하지만 노하우라는 게 있습니다. 확실하게 죽을 수 있는, 실패를 줄일 수 있는 그런 게 있고, 그리고 또 스스로도 무섭기도 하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자살 사이트를 검색하기 시작해요. 어느 사이트에 가입했죠. 그랬더니 바로 어떤 남자한테 연락이 오는 겁니다. 전화로. 사이트 가입 정보로 알게 된 것 같은데 마에우에 히로시라는 사람이거든요. 이 개월간 스무 번 정도 문자를 주고받았어요. 그러다가 같이 죽자는 말에 이천오 년 이월 처음 만나게 됩니다. 히로시는 렌터카를 빌렸고요. 비닐테이프와 연탄을 사서 약속 장소에 나갔어요. 여섯 시 삼십 분에 만났고 두 시간 정도 이동해서 산속 주차장으로 갔죠. 그러자 히로시는 완벽하게 자살을 하기 위해 미치코에게 그동안 주고받은 문자를 지우자고 하는 거예요. 조금 이상한 말이긴 하거든요. 이미 죽으면 더 이상 어떻게 살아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문자를 지우는 게 뭐가 중요하냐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연탄을 피워야 한다면서 미치코를 묶어요. 이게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맞긴 하거든요. 죽기 직전에 고통의 그 순간을 참지 못해서 자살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인데 히로시 새끼가 연탄에 불은 안 떼고요. 계속 이상한 짓만 해요. 다 묶더니 신나를 꺼냅니다. 이걸 손수건에 부어요. 그래서 미치코의 입과 코를 틀어막는 겁니다. 미치코가 질식해서 정신을 잃어갈 때쯤 손을 치워요. 다시 숨을 쉬겠죠. 그러면서 살짝 히로시를 봤더니 이 새끼가 실실 쪼개요. 이 히로시발 새끼. 얘의 목적은 동반자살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정신을 차리자 히로시가 다시 입을 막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십 분간 고문을 당한 거예요. 결국 사망했고요. 속옷만 입힌 채 유기하고 도망칩니다. 이 상태로는 얘가 살인범이긴 하지만 목적을 종잡을 수가 없겠죠. 옷을 벗기긴 했는데 성폭행은 또 아니에요. 애초에 죽을 생각도 없어 보이고 문자 스무 번 주고받은 게 전부인데 이런 행동을 통해 얻는 이익이 대체 뭐냐는 겁니다. 자, 이 새끼가 범인이에요. 히로시발. 왜 그런 거냐? 히로시발에게는 특별한 부분 하나가 있었어요. 사람을 질식시킬 때 흥분을 느낀다는 거죠. 특히 숨 넘어가기 직전에 온몸을 떨고 버둥거리는 걸 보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히로시발은 처음부터 죽을 생각 같은 건 해본 적이 없습니다. 질식시킬 사람이 필요했던 거죠. 그 우리나라에도 그 이동식인가? 그 유에스비 사람 죽어갈 때 촬영한 그 새끼처럼 얘도 같은 그런 맥락인 거예요. 그래도 차이점이 있다면 뭐 이동식은 죽음에 관한 작품을 남기기 위해서 사람을 죽였던 건데 이 새끼는 지 꼴리려고 했다는 거죠. 다음 사건은 이천오 년 오월 이십일일에 일어납니다. 얘 연쇄살인범이에요. 효고현 고베에 살던 열네 살 B라는 남자애가 친구에게 어떤 남자 만나러 간다고 문자 보낸 뒤에 사라졌어요. 이 주 전에도 편지 쓰고 가출했다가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똑같은 것도 하나보다 크게 걱정하지 않았는데 얘가 만나러 간 남자가 히로시예요, 사실. 이번에도 자살 사이트에서 알게 됐습니다. 오사카부 오사카시의 아베노구라는 전철역이에요, 여기가. 오후 두 시쯤 만났고 미치코랑 똑같이 질식 고문을 당하다 살해됐어요. 이번에도 히로시는 B의 신원을 알 수 없도록 소지품을 뺏고 옷을 벗겨 유기한 뒤 납치된 것처럼 B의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서 몸값을 요구했거든요. 근데 또 어디서 본 건 있는지 자기가 직접 통화하진 않고 미리 녹음된 테이프를 수화기에 튼 거예요. 실제로 돈을 받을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패했는데 왜냐면 접선 장소를 도너츠 가게로 잡은 거예요. 와봤죠, 몰래. 어디 숨어서 고개 이렇게 내밀어 보니까 도너츠 가게에 이미 경찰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래를 하지 못했고 따로 B의 아빠에게 전화를 겁니다. 아들을 살해했다고 밝혔죠. 나중에 붙잡히고 돈을 받지 못하자 화나서 죽였다고 그랬는데 미치코 사건과 수법이 같은 걸 봐서는 거짓말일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살인이었고 이십 일 만인 이천오 년 유월 십일 세 번째 사건 저지르는데 혼자 사는 대학생 삼 학년 C라는 남자입니다. 이 사람은 혼자 살았기 때문에 어떤 이유로 자살 사이트를 들어갔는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가정 환경 봤을 때 어릴 때 안 좋은 일을 겪은 걸로만 추정이 되긴 합니다.
또 같은 방법으로 살해됐죠. 히로시는 이번에 몸값을 요구하지 않았고요. 가족이 씨와 연락되지 않자 실종 신고했어요. 그래서 두 달 만에 산에서 백골로 발견이 됩니다. 히로시의 첫 범행이었던 미치코 시신이 이, 삼 일 뒤에 발견된 거예요. 첫 범행이 가장 마지막에 시신이 확인된 겁니다. 그러면서 살인과 사체 유기 혐의로 체포됐던 건데 육 개월간 세 명 죽였고요. 자기도 혐의 인정 다 했어요. 이제 살해 동기 알아낼 차례죠. 물어보니까 자기는 남녀에 상관없이 질식시키고 괴로워한 모습에 흥분을 느끼는 사람이라면서 단순히 고통스러운 얼굴 보려고 사건을 저지른 것이며 처음부터 자살할 생각은 없다고 했습니다. 경찰도 얘기한 거 들어보고 이 새끼 보통 새끼 아니다 이런 생각에 집안 수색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야동이 꽤 나와요. 근데 이게 다 여성을 질식시키는 내용이었다는 거죠. 사건 내용도 충격적이지만 그래서 또 궁금해지는 게 대체 이 히로시발 이 새끼 어쩌다 이런 병신이 됐냐는 겁니다. 이걸 이제 알아볼게요. 사건 당시 서른일곱 살이었던 천구백육십팔 년생 히로시발, 사 인 가족이었고요. 장남으로 태어납니다. 이 새끼 하는 짓이 좀 병신 같은 면이 많지만 아이큐가 백이십팔로 꽤 똑똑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일들을 굉장히 자세히 기억하고 있어요. 네 살 미만일 때의 일들도 다 기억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상 성욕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게 유치원생일 때래요. 그것도 계기가 지나가는 우체국 직원이 머리에 쓴 흰색 헬멧을 보고 그랬다는 거죠. 아니, 씨발, 지능이 높아서 그런 건지 진짜 태생적으로 남다른 이제 씹변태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유치원생인데 성적 흥분이라는 감정을 인지했다는 건 너무 특이한 겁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는 집에 가다가 여학생 뒤를 쫓아간 적이 있어요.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거든요. 질식시키는 거죠. 죽이는 건 아니지만. 열두 살에 한 겁니다. 자기도 이때 한 일이 범죄였다는 생각은 들었대요. 자기 기준에서 이게 첫 번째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생 때 추리소설 하나 읽는데 이게 일본 추리소설계의 거장이라는 에도가와 란포가 쓴 책이에요. 이 책에 아이 입을 틀어막고 있는 사파가 그려져 있거든요. 이걸 보고 와, 미치겠는 거야. 그동안 느껴본 적 없는 흥분을 했다는 거죠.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이 책에 나온 사파대로 한번 따라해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손수건에 벤젠을 적셔가지고 동네 아이들을 질식시키면서 다녔어요. 성인이 된 서른한 살엔 지나가는 성인 여성 두 명을 질식시켰다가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성범죄니까 이거 웬만큼 혼나서는 버릇 못 고치거든요. 일 년 뒤에도 중학생 남자아이의 입을 막았다가 상해 폭행으로 징역 십 개월 받았고 위자료로 천만 엔을 줘야 했어요. 일억인데 이런 새끼가 뭐 일 열심히 하겠어요. 모은 돈이 없지. 아빠가 내준 겁니다. 아빠가 전직 경찰이에요. 은퇴한 시점인데 이 사건 수습하느라 퇴직금을 또 써버린 거죠. 참고로 히로시 아빠는 와카야마 카레살인 사건이라고 이거 제가 예전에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 사건의 담당 형사였어요.
이거 조회수 꽤 높게 나왔었거든요. 여기 링크 해둘게요. 한 번 더 올려주시고요. 조회수. 일본 가정이 뭐 다 그렇다고 할 수 없지만 보수적인 성향이 좀 강하니까 아빠가 자식 교육에 직접 관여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수적이니까 아빠는 바깥일, 집안일, 육아는 엄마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런 집안이니까 엄마가 아무래도 가정, 육아에 좀 더 책임감을 갖고 그래서 엄한 편이기도 했습니다. 인사하지 않았다는 이유 가지고 엉덩이를 심하게 때리거나 사소한 잘못에도 체벌을 다 한다는 거예요. 밥 흘렸다 뭐 이런 것까지. 폭력적이지만 그래도 이런 게 어느 정도는 이상 성욕을 좀 자제시키는데 효과가 있긴 하겠죠. 그래서 그런지 자기 욕구를 해결하고 싶은 마음에 또 다른 이상 성욕 하나가 생겨버립니다. 이번에는 흰색 양말에 집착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뭐 이거는 많아요, 꽤. 좋아할 수 있는 단계에서는 이해할 수 있는데 집착이니까 이걸 이상성욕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중학교 때 교생 실습을 나온 대학생을 흰 양말로 질식시키는 상상을 수도 없이 했어요. 체포되고 자, 자기가 밝힌 이야기입니다. 대학에서는 정보공학과를 전공했는데 일 학년 때 우연히 친구가 사는 아파트를 갔어요. 근데 친구가 마침 흰 양말을 신고 있던 거야. 그래서 질식 이런 감정 못 느끼고 있던 친구인데 갑자기 이 양말 때문에 참을 수 없는 성욕이 생겨가지고 친구 목을 졸라 죽이려다 실패하면서 학교를 자퇴하게 됩니다. 대학을 못 가요, 이제. 그럼 이제 사람 구실 그래도 하려면 이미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돈이라도 벌어야겠죠. 취업을 해요. 잉크 회사에서 배달하다가 인쇄공도 했다가 공무원 시험을 봤어요. 짜증나지만 이 새끼는 머리가 좋습니다. 합격하거든요. 근데 이 년 만에 또 십팔 흰 양말을 본 거예요. 같이 일하는 남자 직원이 신은 흰 양말에 미쳐가지고 전기 충격기를 갖다 댄 거죠. 근데 오히려 이때 지가 제압당해서 체포됐어요. 자기는 잘 기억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근데 혐의가 어쨌든 행위는 있었으니까 목격자도 있고 혐의가 인정되고 또 아빠가 퇴직금으로 받은 천만 엔으로 합의했어요. 일억을 또 쓴 거죠. 그러면서 회사에서 잘립니다. 서른세 살이 됐어요. 이천일 년 성적 욕구를 채우기 위해 이제는 홈페이지를 만들거든요. 소설을 쓰는데 이제 소설을 쓰는 사람들은 필명이라는 게 있잖아요. 소설가로서의 이름. 필명이 자살왕이래요. 미친 새끼가. 그러면서 이제 주인공이 사람들을 질식시킨다는 소설을 씁니다. 이 소설 홈페이지는 이천오 년에 미치코 살해하기 직전 폐쇄했거든요. 근데 경찰이 붙잡고 복원했어요. 자백받는 용도로 사용됐습니다. 자기가 지어낸 이야기를 보면서 또 엄청 흥분을 해요. 이천이 년 사월, 지가 쓰면서 또 막 미치겠는 거지. 이천이 년 사월에 지나가는 남자 중학생을 고무장갑 낀 손으로 질식시켰다가 십 개월형 받았고요. 이천사 년에 출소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인쇄기계 만드는 일을 하다가 연쇄살인으로 잡히는 건데 컴퓨터에서 피해자들이 죽어갈 때 찍은 영상과 사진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건을 준비하느라 자살 사이트에서 알게 된 사람들의 명단이 나오기도 했어요. 메일도 주고받았었고. 이게 뭐 경찰이 조사해서 알아낸 것도 있지만 얘가 다 진술한 내용도 많아요. 엄청 자세하게 해요. 굉장히 사소한 것까지. 메일에 주고받은 한 글자 한 글자를 다 진술해요. 중학생인 피해자가 B 막상 고문당하자 살려달라고 빌었는데 히로시는 오히려 이런 걸 보고 더 흥분했었다고 합니다. 사실 B라는 애는 남자애가 아빠한테 반항하느라 일부러 가출했던 거지 실제로 죽고 싶다는 생각은 안 했었대요. 그러니까 얘랑 문자 보내면서 이제 이야기를 했던 거겠죠. 근데 우연히 자살 사이트 들어갔다가 히로시를 알게 됐고 호기심에 만났던 겁니다. 그래서 살해된 거예요. 대학생이었던 C는 죽을 때 엄청 고통스러워했대요. 이미 두 번의 경험이 있죠, 이렇게. 히로시는 C를 죽이기 위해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엔 성인 남성이니까 어떻게든 쉽게, 빠르게, 정확하게 제압하고 만약의 상황도 좀 상상이 가면서 대응할 장치들을 또 준비해뒀던 거겠죠. C는 같이 죽기 싫으면 자기만 죽여도 되는데 대신 편하게 죽도록 해달라고 이야기했대요. 하지만 히로시는 고통받는 모습이 보고 싶으니 더 발버둥 쳐봐라 남자. 이지랄 하면서 중간에 담배도 폈다가 뭐 쉬는 시간도 가지면서 한 시간 넘게 고문을 했었습니다. 이 새끼가 얼마나 이게 이상성욕이라는 게 심했는지 서른일곱 살에 체포됐잖아요. 한 번도 여자 경험이 없어요. 상상으로만 다 해소해왔던 겁니다. 상대방도 흰 양말과 질식이면 성별과 나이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또 신기하게 사귀던 여친은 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부터 잡힐 때까지 결혼을 전제로 만나왔는데 한 번도 같이 잔 적이 없다는 거죠. 여자친구가 먼저 요구할 때도 많았어요. 그런데 얘는 질식 아니면 관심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결혼할 여자를 또 죽일 수는 없고 그래서 전혀 시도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게 히로시가 감옥에서 직접 쓴 편지예요. 자기 상담하러 오는 정신과 교수한테. 읽어보면은 이게 지능이 좀 의심될 정도로 이 새끼 백이십팔 맞나 싶을 정도로 문장이 하나도 연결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내용 읽어드릴게요. 오늘 위키피디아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내 인생에서 경험해왔던 것들, 내 머릿속 생각, 어떻게 말할지 딱 들어맞았습니다. 학교 숙제 이야기, 내가 어떻게 말할지 필사적으로 생각해보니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혼내는 건 이상하잖아요. 스스로 물건의 법칙을 학습하기 어렵고 꼭 들어맞는 게 많이 있었습니다. 눈물이 나와서 멈출 수가 없어요. 좀 더 빨리 판단받았다면 손 쓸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교수님이 면회 와주시기 전날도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거의 조현병이죠. 이게 주요 내용을 요약한 게 아니라 이 한 장의 내용이에요. 뭐 어떻게든 좀 이해를 해보자면은 정신과 상담차 면회 오는 의사에게 편지 보내는 것 같긴 한데, 내가 문제가 있던 걸 사람들이 빨리 알았으면은 나를 막을 수 있었지 않냐, 뭐 이런 남 탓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좀 사람이랑 의사소통하는 게 어려워 보입니다. 그리고 피해자들은 전부 흰 양말을 신었다는 공통점이 있긴 했어요. 이것도 히로시가 만나기 전에, 약속 장소 나오기 전에 미리 신고 나오라고 했던 건데요. 이런 사실이 드러나자 구치소에서 히로시가 언제 돌발 행동할지 모르니까 흰 양말 신지 마라, 이런 조항이 나올 정도였다는 거죠. 이 교수 이름이 하세가와 히로카즈라는 사람인데요. 여러 번 접견을 했대요. 자기 입장에서도 좀 연구 용도로 쓰일 수 있는 거죠. 히로시가 자기를 분석해서 사회에 도움이 되달라는 말을 했었대요. 그리고 하세가와 교수는 이 말이 진심으로 보였다는데 둘 다 뭔 소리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세가와도 좀 이상한 면이 있는 것 같고. 히로시의 극단적이고 공격적인 이상 성욕에 대한 정신감정이 일 년이나 계속됐습니다. 연구 대상이었던 얘기예요. 그동안의 사례가 없고. 그런 결과 범행 이유가 약간은 밝혀진 것 같기도 한데, 경찰이었던 아빠가 좀 폭력적이라고 했죠. 학대를 당했는데 이 방법이 뭐냐면은 아빠가 호신술을 이용해서 애 목을 질식시킨 겁니다. 암바 걸다가 뭐 발목으로 뭐 목젖을 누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아까 잠깐 말했지만 얘 아빠는 와카야마 카레 사건 담당이었고 이 사건 해결했어요. 그래서 상을 받은 적도 있는 우수 경찰이거든요. 근데 애가 열한 살 때부터 술만 마시면은 목을 졸랐고 그럴 때마다 엄마가 말려오긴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뭐 엄마가 과도한 체벌이 있긴 했지만 이게 애 정서 발달, 뭐 교육에 큰 영향은 없었고 아빠가 문제였다는 거예요. 그러자 엄마가 없을 때만, 엄마가 말리니까 엄마가 없을 때만 골라서 또 애 목을 졸랐는데, 하세가와 교수는 이때의 충격적인 경험이 범행의 이유, 범행 방식이 됐을 거라고 또 분석을 했고요. 뭐 맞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정작 애비라는 건 또 학대한 기억이 없대요. 물어보니까. 히로시바리 얘가 우체국에서 일하던 직원의 목을 졸랐죠. 전기충격기로 지지고. 그때도 기억이 없었다고 한 거랑 똑같은 말을 한 겁니다. 아빠도 해리성 장애가 뭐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히로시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우체국 직원 목 졸라서 잡혔다가 해리성 장애 진단을 받고 병원에 다녔었거든요. 아빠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자기는 이 우체국 직원이 아니라 그 기간 자체의 기억이 없다고 합니다. 아이큐가 백이십팔이면은 이거 백분위로 따질 때 상위 십삼 퍼센트예요. 고지능입니다. 그래서인지는 몰라요. 근데 정신감정 때 아스퍼거 증후군도 나왔거든요. 편지 내용을 보면 좀 고기능 자폐도 약간 있는 것 같아 보이죠. 아스퍼거 증후군이 일반인과의 의사소통이 어려운 이유가 사고의 체계 때문인데, 예를 들면 이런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엄마가 나한테 말해요. 잠깐 슈퍼 갔다 올 테니까 국 끓여놓은 거 냄비 넘치나 좀 보고 있어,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게 끓어 넘치면 불을 끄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 사람은요, 냄비가 넘치는 걸 보고만 있는다는 거죠. 왜? 엄마가 보고 있어 라고 했으니까. 융통성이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나이가 많이 어릴 때, 초등학생 저학년 때까지 언어 발달이 다 안 됐을 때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말의 뜻, 말하는 사람이 뭘 전달하는지를 파악하지 못할 수 있으니까. 근데 성인이 돼서도 이런 행동이 보인다면은 아스퍼거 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된다는 거죠. 매사에 이런 일이 생기면 나는 하라는 대로 한 건데 상대방은 오히려 화를 내니까 자기도 좀 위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피하면서. 히로시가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저지른 사건을 떠나서 사람 자체가 이렇게 생겨 먹었다는 거죠. 거기에 서번트 증후군도 나왔습니다. 이거는 한 번 본 물건이나 장소, 그 순간의 상황을 굉장히 정확하게 저장하는 능력인데요. 그러니까 아빠에게 목 졸리고 엄마에게 밥 흘렸다고 손바닥 맞고 엉덩이 맞고 이런 모든 순간을 생생하게 기억한다는 거죠. 기억이라는 거는 사실 결국은 흐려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충격적인 일을 겪어도 조금씩 무뎌지면서 감정이라는 것만 남는 건데 얘는 매일매일이 선명하다는 겁니다. 불안정한 자폐적 성격에 지능이 높은 사람이 부모에게 안 좋은 일을 자주 겪었어요. 근데 이걸 다 기억할 수밖에 없는 능력이 자기를 이상 성욕자로 만들어낸 건 아닐까, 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또 재판에서는 정신감정 결과상 형사책임 능력을 인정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검찰은 히로시가 심신미약 상태도 아니었고 사물의 선악을 인지하는 능력이 평균 이하긴 하지만 아예 구별이 안 될 정도는 아닌데 성적 새디즘, 페티시즘과 반사회적 인격 장애가 혼합된 상태로 왜곡된 성욕을 발현해서 사 개월간 세 명을 살해한 범죄 역사상 최초의 흉악한 범죄자고 한 번 본 건 잊을 수 없는 서번트 증후군까지 더해지면서 살해 당시 피해자들의 얼굴을 현장에서 보듯이 항상 떠올릴 수밖에 없으니 계속 범죄 욕구에 시달릴 것이라고 주장했어요. 말이 좀 긴데 원래 재판할 때 좀 이렇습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갱생 불가라는 거예요. 판사는 특이한 성버릇을 채우기 위해 세 명의 생명을 빼앗았으며 살해 후 피해자들의 시신을 촬영하고 범죄에 이용된 렌트카를 청소하는 등 사전에 계획된 범죄로 인도적인 편안한 죽음을 희망한 자살 지원자들을 고문으로 살해한 점에서 극도로 이기적이며 잔악하고 제멋대로인 동기에 극형을 내릴 수밖에 없다며 사형을 선고한 거죠. 그러면서도 판사나 검사나 둘 다 이렇게 태어난 히로시의 인생이 불쌍한 점은 또 인정했어요. 처지가 이해는 되는데 저지른 일은 법률상 처벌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선고 전 최후 진술에서 히로시발은 이제 나 다 끝내고 그러고 싶고 내 스스로 욕망을 멈출 수 없으면 사형을 받아서라도 멈추고 싶다고 했어요.
이런 말이 뭐 선고에 절대적인 영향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애초에 그럴 만한 사건도 아니고 이건 히로시의 개인적인 입장이라 죽여달라고 해서 죽여주는 경우는 절대 없죠. 사건 내용을 객관적으로 판결할 뿐인 겁니다. 히로시는 체포 이 년 만인 이천칠 년 삼월 이십팔 일 사형을 받았어요. 죽었습니다. 변호인단이 재판 끝나고 항소 진행했지만 얘가 반년 안에 절차 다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면서 항소 취소했고요. 육 개월 안에 사형 집행해달라고 그랬어요. 자기도 이럴 수밖에 없는 상태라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온 것 같습니다. 혼자서. 재판에서는 뭐 죄송하다는 말 많이 했고요. 목숨을 내놓아서라도 벌을 받겠다며 피해자 유족에게 고개 숙이고 사죄도 많이 했어요. 자기는 그래서 빨리 죽기를 원했지만 형 집행이라는 게 원한다고 해주는 건 아니죠. 근데 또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선고 이 년 만인 이천구 년 칠월 이십팔 일에 집행됐어요. 범죄 내용을 봤을 때는 개새끼가 맞는데 천성 자체가 또 나쁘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부모 잘 만났다면은 목 졸릴 일도 없었고 지능이 높은데 뭐 어느 일을 하던 적성에 맞는 일 찾으면 뭐 그런 대로 잘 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꾸 죽여달라고 하는 거 보면 자기도 스스로 멈추려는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어, 결국 또 부모의 교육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사건인 것 같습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예요. 이번 영상은 일본에서 일어난 마에우에 히로시의 자살 사이트 연쇄살인 사건 파일이었어요.